예레미야를 붙잡아 가두다 렘 삼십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 예레미야가 베냐민 땅에 간 것은 잠깐 동안이지만 예루살렘이 갈대아인의 손에 의하여 멸망되리라는 예언이 틀린 것처럼 보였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핍박할 것이 확실해지므로 그는 잠시 조용한 곳으로 피하려고 하였다. 예레미야는 자신의 노력이 헛됨을 알고 예루살렘에 대하여 싫증을 느꼈다. 마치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 앉아서 죽기를 구함과 같이 자신의 일에 대하여 확신이 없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받은 선지자라고 할지라도 세상의 여러 가지 문제에 부딪힐 때 실망하는 경우가 많이 있으나 하나님께서는 다시 힘을 주셔서 당신의 일을 감당하게 하신다. 베냐민 성문의 문지기 두목 이리야는 예레미야가 평소에 바벨론 왕 앞에 항복할 것을 권유했기 때문에 바벨론에 따라가는 줄 착각하고 갈대아에게 항복하러 간다는 죄목으로 체포하였다. 예레미야는 여러 가지 복잡한 것을 피하려 했으나 하나님께서는 그가 성을 떠나지 말고 당신의 일을 수행하도록 막으셨다. 사도 바울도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고자 했으나 예수의 영이 그를 막아 마케도냐도 가게 했듯이 우리들은 하나님의 일을 해나갈 때 자신의 안일만을 생각하지 말고 그 길이 힘들고 어렵더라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한다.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러 가는 것이 아니라는 예레미야를 방백들이 때리고 서기관 요나단의 집에 가두었다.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는 예레미야에게 잘못이 없었지만 그들은 전리를 수용하지 못하기에 포악하게 그를 때렸다. 토굴에 갇힌 예레미야를 불러낸 시드기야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이 있는가를 예레미야에게 비밀이 물어볼 때 그의 대답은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의 손에 불임을 입으리라는 것이다. 시드기야는 현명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을 완전히 부정하지도 않았다. 그래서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뜻을 물어본 것이다. 시드기야는 하나님과 화해하려고 하면서도 그분으로부터 벗어나려고 했으며 자신들의 죄악된 삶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과 병행시키려 하였다. 시드기야는 예레미야를 시위대 뜰에 가두고 매일 떡 한 덩어리씩 먹도록 하였다. 시드기야가 이렇게 한 이유는 예레미야의 말은 인정하지만 그에게 자유를 주면 자신에게 불리한 예언을 할 것이기 때문이다. 우리가 이 세상을 전장이라고 말하며 또한 인생을 싸움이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를 대적하는 것들이 많음을 의미한다. 특별히 주를 따라가는 사람들에게는 대적들이 더욱 많게 마련이다.